정민이 형하고 저하고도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정민이 형한테도 저도 한마디 하고 싶고 듣고 싶고.
그러면
네.
자, 우리 오늘 지온 배우님입니다. 정민 배우님 오늘 두 분이 페어 막공이신데 그렇죠.
이게 좋은 것 같아?
이렇게도 막
자, 그러면 우리 서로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한번 덕담 한번.
정민이 형 제가 정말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. 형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표현을 네, 둘 다인 것 같아요. 네, 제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표현을 잘 못해서 너무 따뜻하고 사실 우리 어린 친구들 그리고 이런 동료 배우들이 좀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그리고 그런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그런 선배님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런 멋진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했었고 늘 저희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그 따뜻함이 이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그 각자의 역할로서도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저한테는 너무 감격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. 형님한테는 너무 많이 배웠고 형님이 이렇게 연기하는 의신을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, 형님.
<laughs> 아유, 과찬이십니다. <laughs> 부끄럽네. 귀 빨개졌어요?
조금요.
우리 정민 배우님, 뭐 지온 배우님에게, 지온 배우에게 한마디 짧게라도 뭐.
네. 우리는 처음, 그죠?
네.
무대에서 같이 연기해보는 거는 또 이 배니싱이 처음이어가지고
그쵸. 네.
하지만 또 이 배니싱에서 K와 의신이의 관계로 만나게 되면 어느 배우든 정말 제 절친이 됩니다. 절친.
네.
이게 공연상에서 친함이 바깥에서 같이 묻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너무 재밌는 K였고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 지훈이하고 공연 언제 또 있지 이러면서 스케줄 이렇게 찾아보던 때가 오늘 끝났네요 이제. 예.
아, 네.
하지만 또 기회가 많이 있을 거니까요.
맞습니다.
예, 오늘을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오늘의 주인공.
아, 저요?
저희는 또 공연이 한 번 남았죠.
아, 맞아요. 여러분 두 분은 공연 남으셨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
저희는 아직 한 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기분을 너무 떨치면 또 예, 막공에 또 예.
좋아요, 좋아요. 네, 그렇죠. 맞아요. 아직 공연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니까요.
그래서 우리 찬종이, 예.
아, 그럼 우리 정민 배우님, 김찬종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.
찬종이 <laughs> 역시나 너무 즐거웠고 오늘 막공하는데 뭉클뭉클 하더라고요. 중간중간에 정말 이 공연이 아닌, 예, 그죠? 같이 뭔가 이렇게 뭉클뭉클함을 계속 느끼면서 공연을 해서 아, 명렬이를 내가 그런 시선으로 봐서는 안 되는데 <laughs> 안쓰러워지려고. 예, 뭐 너무 즐거운 공연이었고 뭐 우리 또 앞으로 계속 같이 볼 거니까 뭐 오늘 마지막 이 시간을 그냥 행복하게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너무 재밌네요.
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그럼 뭐 지온 배우님도 뭐 저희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.
사실 찬종이는 제가 무대 위에서 만났을 때 같이 호흡하면 너무 즐거운 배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배니싱에서는 같이 호흡할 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뭔가 찬종이랑 많이 섞이고 이렇게 교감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시간이 너무, 너무 찰나여서 조금 아쉽다. 찬종이랑 재밌는 케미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다음에 만나서 좋은 연기로 우리 함께 교감하면서 관객분들께 가치 있는 시간 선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, 저는 영광이죠.
네. 그러면은 이것으로써 네.
네. 아, 네.
네, 네.
내가 주인공이니까.
맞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이것으로써 우리 소감은 끝났고 마지막으로 찬종이 포토타임 한 번씩 하면서 네.
네. 네, 찬종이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